두라프 씨, 마을 상황은 좀 어때?
아, 너희구나. 덕분에 상황이 많이 좋아졌어.
다행이다. 역시 운석을 치우는 판단이 옳았어.
마침 잘 왔어, 여행자. 속세의 모든 영혼을 수호하겠다는 나의 숭고한 꿈이 그대를 이곳으로 이끈 모양이군. 준비됐으면 나와 함께 사절을 만나러 가자고.
사절? 오애교 사절?
<laughs> 아직 모르나 보군. 아델린이라는 분이 너희를 다운 와이너리에 초대하고 싶다는 편지를 보내왔어.
아델린이라면 다운 와이너리의 하녀장 아니야?
아델린이란 분이 너희들의 친구였구먼.
영광입니다.
으이, 넌 이 황녀님이 하는 말 다 알아듣겠어? 난 도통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. 그래.
그럼 이제 출발할까요?
<laughs> 아델린 씨가 우릴 위해 맛있는 간식을 준비했으려나?
다운 와이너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, 모험가님들. 전 당신들을 초대한 하녀장 아델린입니다.
초대해줘서 고마워.
그대가 바로 아델린? 좋아, 본 황녀와 함께 애프터눈 티를 즐길 수 있는 영광을 하사하지.
아델린 씨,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의 주인 단죄의 황녀 피슬과 저
좋아, 자기소개는 여기까지. 너흰 둘 다 이름이 너무 길다고.
어머, 엄청 대단하신 모험가이신가 보네요.
순백의 꼬마 사도여, 감히 이 황녀의 외교 담화를 끊어버리다니.
사실 다운 와이너리의 하트만이라고 하는 일꾼이 샘물마을의 운석 사건에 휘말렸었어요. 여러분이 근처에 있던 운석을 치워주신 덕분에 하트만이 깨어날 수 있었어요. 그러니 여러분께 차를 대접하는 건 도리상 당연한 거죠. 그리고 사실 부탁하고 싶은 게 있어요.
헤이, 아니야, 아델린 씨. 우린 그냥 모험가로서 할 일을 한 것뿐이야.
본 황녀의 은택을 맘껏 받는 걸 허락하지. 기뻐하라. 나의 찬란한 빛이 샘물 마을에서 영원히 반짝일지어다.
오즈, 번역하지 말아봐. 한번 맞춰볼게. 그러니까 천만에라는 뜻이지?
페이몬님은 과연 사람의 마음을 잘 헤아리시는군요. 벌써 아가씨의 스타일을 파악하시다니.
다운 와이너리의 사업은 몬드와 리월 두 곳에 걸쳐 있어요. 일부 일꾼들은 물건을 배달하는데 꼬박 며칠은 걸리죠. 근데 어제 돌아왔어야 할 두 분이 지금까지도 연락이 안 닿아요. 이번 사건에 휘말린 건 아닌지 걱정이에요. 최근 와이너리의 일손이 부족해서 저도 자리를 비울 수가 없거든요. 어쩔 수 없이 여러분께 부탁드리는 겁니다.
그랬구나. 걱정 마. 사람 찾는 건 우리 전문이거든.
정말 감사해요. 리월에서 돌아오려면 반드시 성문을 통과해야 하니 그곳으로 한번 가보세요. 물건을 싣는 마차는 총 2대이고 일꾼들의 이름은 프리츠와 베니예요.
저기, 우린 몬드에서 온 술을 실은 마차 두 대를 찾고 있는데 혹시 본 적 있어?
못 본 것 같아.
그렇구나. 다른 사람한테도 물어보자. 안녕. 혹시 몬드 상인들이 이곳을 지나가는 걸 본 적 있어? 술을 파는 상인들 말이야.
난 눈이 좀 안 좋아. 다른 사람한테 물어봐.
아, 알았어. 안녕. 우린 몬드에서 온 마차 두 대를 찾고 있어. 혹시 본 적 있어?
몬드에서 온 마차? 전에 한 대가 여길 지나가는 걸 본 것 같아.
정말? 어느 쪽으로 갔어?
아, 생각 좀 해볼게. 아마 몬드 쪽으로 갔을 거야.
고마워. 바로 가보자.